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한채 차장입니다. 오늘은 부평 나와봤는데요. 부평 오피스텔 등기들 많고요. 아파트 등기는 적습니다. 지금 부평에만 신축이 열 몇 개가 되는데 그 중에서 지하주차장 있는 곳은 또 단 4개죠. 부평에서 지금 인기 있는 현장이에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부평 집 보신 분들은 무조건 거의 대부분 보셨을 현장입니다. 여기 바로 뒤에 학교가 부흥초등학교가 붙어있는 그 현장, 대로변과 또 인접해 있어가지고 위치적으로 부평에서도 내놓으라 할 정도로 가장 좋은 현장 중에 하나죠. 이 집이 지금 분양가 4천만원 혹은 5천만원까지도 인하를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부평에 오피스텔, 아파트 이런 세대들 많은데 지하주차장이 있고 또 아파트 있는 세대는 두 세대밖에 없어요. 그 중에 한 현장이고요. 그 두 개 중에서 분양가가 좀 더 저렴한데 4천만 원, 5천만 원 더 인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요, 주변에 작은 평수의 오피스텔 보다 싸요. 2억대부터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금액대를 가지고 있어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또 3억 초반으로도 여러분들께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정말 좋은 금액이라서 이렇게 꾸며지지도 않아 있는 이 세대를 찍으러 왔습니다. 실입주금 또한 그만큼 조금 더 내려갔고요. 지금 또 대출이라던가 이런 부분도 현금만이 없으신 분들 또한 가능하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고, 부평에는 3룸들이 대부분이지만 사실 평수들이 좀 소형이죠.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실 사이즈만 봐도 너무 좋고요. 일단 view가 이쪽 방향은 죽여줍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장점이 있는데 금액까지 내려간 이 현장, 지금부터 제가 전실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전실부터 쭉 보여드리면요. 신발장 키 큰 장으로 5칸이나 준비되어 있어서 3인 가족, 4인 가족 모두 신발 수납 걱정은 전혀 없으실 것 같고요. 일괄 소등 버튼도 준비되어 있고 바닥 쪽에 타일도 이쁘장하게 잘 깔려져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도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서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안 되어 있어요. 그만큼 기본적인 분양가를 내려놨는데 시스템 에어컨 두 대든지 세 대든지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그 점은 상관 안 하셔도 돼요. 시스템 에어컨을 시공할 수 있게 관처리는 다 되어 있습니다. 공동구매라고 시작을 하는데 제가 그거 다 지원해 드릴 테니까 잊지 마시고요. 여기 일단 거실 사이즈 보세요. 4m 훌쩍 넘습니다. 4.5m나 되는 그 정도의 거실 사이즈이기 때문에 지금 TV 정말 대형 큰 걸로 두셔도 반대편에서 눈에 피로함 전혀 없이 시청 가능하세요. 거실 창을 보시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막힌 게 하나도 없어요. 이 뒤쪽으로 다 2층, 3층 혹은 4층 정도의 높이고 저 뒤쪽으로 이제 풍경채가 있는데 그 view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전에 해가 드는 곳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view를 아침 일찍 햇살을 맞이하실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층고도 굉장히 높은데 우물형 천장까지 만들어 놨기 때문에 개방감이 훨씬 더 좋고요. 또 전열 교환기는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은 중간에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양쪽 벽간 길이감 너무너무 좋아서 장식장이나 소파 기역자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거실 설명드렸고요. 이번엔 주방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냉장고 자리가 너무 넓죠? 냉장고 비스포크 3대, 뭐 양문형 2대까지도 들어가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앞쪽에 공간이 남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하드웨어장이나 아니면은 좀 장식장도 하드웨어장으로 한 요만큼 나오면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런 것들 짜서 두신다면은 여기에서 뭐 부족한 수납 공간 여기서 채워 놓으실 수 있을 정도로 여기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디귿자 형태로 갖추고 있는데 식탁 자리 단차 낮춰놔서 이렇게 일반 의자에서 식사 가능하시고요. 조명도 이쁜 걸로 잘 달아놨네요. 단독 후드와 지금 가스레인지로 설치가 되어 있죠. 지금 이거 뜯어내시고 인덕션으로 교체도 가능하니까요. 그 점 또한 참고해 주시고, 이 뒤쪽으로는 지금 뭐 저희 짐이 들어가 있는데 사각 싱크볼 큰 걸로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그 점 또한 마음에 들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거실이랑 주방 한번 보여드렸고, 이번에 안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 타입은요 3호 라인인데 여기는 베란다가 두 가지가 다 존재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안방에다가 세탁기를 둬도 되고요. 아니면 마지막 방에다 둬도 되기 때문에 자녀 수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안방 사이즈는 12자 가까이 나오는 방이기 때문에 침대 두시고 뭐 옷장까지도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이기 때문에 안방이 적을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여기는 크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샤워라던가 이런 것들은 조금 힘들고요. 간단한 세안이나 그냥 볼일 정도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엔 이어서 두 번째 방 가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 길이가 길다랗게 나온 직사각형 구조이고요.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가구 배치가 훨씬 더 쉬우실 거예요. 침대, 뭐 책상, 작은 옷장까지는 들어가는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자녀방 아니면 여기 좀 조용한 공간이니까요. 대로변이 또 아니고 학교 쪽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재 용도나 작업실 용도로 쓰시는 걸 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마지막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 제가 엊그저께도 한번 미팅을 했었는데 자녀가 두 분이신 분이었거든요. 그 중에 큰 따님이 말씀을 하시길 여기에 있는 어차피 안방에 세탁기를 둬도 되니까 여기 공간을 사용을 하겠다고 하셨어요. 지금 그렇게 사용해도 되니까요. 뭐 자녀방으로 쓰실 분들은 여기까지 그냥 뭐 짐이라던가 아니면 뭐 그런 것들 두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도 할 수 있게끔 되는데, 여기 이거 빼고도 지금 침실로 활용해도 되는 공간 사이즈 나오기 때문에 지금 여기 라인이 어떻게 보면은 방들 사이즈가 지금 이 현장 중에서 가장 괜찮아요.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까지도. 그렇기 때문에 요즘 좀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부부와 욕실이랑 거의 2배가 되기 때문에 지금 욕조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욕조 또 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먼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으면 후시공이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폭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거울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마지막 제 인사말은 다른 호수에서 와봤는데 여기 너무 이쁘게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반대 방향 대로변 타입이고 가장 저렴한 타입이기도 합니다. 이 호수도 꼭 나오셔서 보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부평에 4천만원, 5천만원이나 인하를 해서 오피스텔보다 싼 가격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아파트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선착순으로 진행하는데 이미 좀 진행이 됐다고 해요. 하지만 저희는 해준다고 하니까요. 전망좋은집 통해서 꼭 이 아파트 부평으로 집 알아보시는 분들 최대 할인 받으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